안녕하세요. 저는 현풍닭칼국수 본사 지앤씨신칼에서 과장으로 근무하다가 현풍닭칼국수 부산역점을 오픈한 사장 손한이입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돈을 많이 벌고 싶어서였고요. 본사에서 근무하면서 많은 가맹점들을 계약을 해서 오픈을 했고, 사장님들의 수익 구조를 봤을 때 솔직히 정말 많이 부러웠어요. 저도 언젠간 준비가 된다면 꼭 현풍닭칼국수를 창업하고 싶다는 생각을 꼭 하고 있었고요. 저희 본사 복지 중에는 일 년 근속할 때마다 창업지원금이 십 퍼센트씩 늘어나는데 저는 오 년 근무했기 때문에 무려 오십 퍼센트나 지원받고 오픈했죠. 오픈한 지 한 달 정도 됐는데 지금 매출이 한 오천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굉장히 만족하고 있고요. 아마 배달도 함께 시작을 하게 되면 약 지금의 매출의 일 점 오 배에서 한 두 배 정도 더 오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성공이 보장되어 있는 현풍닭칼국수 창업을 안 할 이유가 없죠. 일단 무조건 맛있으니까 손님들이 찾아주시는 것 같고요. 영남 지역에서 현풍닭칼국수는 유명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맛집이라는 인식은 깔고 들어가는 것도 있고요. 칼국수의 주요 재료인 면도 자가 제면을 하고 닭이나 육수나 김치나 이런 부분도 저희가 매장에서 직접 준비하기 때문에 맛이 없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런 맛을 좀 알아주시는 것 같고요. 그것 말고는 사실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뭐 저희가 별다른 마케팅을 진행한 적도 없거든요. 지앤씨신칼에서 채용 진행하고 있고요. 지방의 동종업계 중에서는 최상의 신입 연봉을 자랑하고 있고, 상여금, 인센티브, 뭐 명절 고가의 선물, 뭐 빵빵한 뭐 경조사비 지원이 되고 있으니까 많은 지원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회사의 직장인으로서의 길만 열려 있는 것이 아니라 사장님으로서의 길도 충분히 열려 있는 아주 매력적인 회사죠. 사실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고들 하는데, 회사 생활을 하다 보면 이런저런 고비들도 많이 오고요. 쉽게 지치지 않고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사람을 회사에서 많이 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식업 관련 경험이 있으면 좋겠지만 사실 없더라도 저희가 교육 시스템이 정말 세부적이고 그리고 체계적으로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누구나 오셔도 이제 빠르게 성장해 나갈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현풍 닭칼국수에서 성공은 선착순이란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빨리 지원들 하시고 저희 회사에서 좋은 인연으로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